피버스TV.
피버스TV.
저 그냥 가끔 생각날 때 한 번씩 들어가는데 이제 안 보려고요. 이젠 안 봐요. 처음엔 보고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젠 안 봐요. 이제 원하는 거 한 가지 들어드리겠습니다. 국찬이 형 되게 재미있거든요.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조금 알아줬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국찬이 형이랑 같이 나가고 싶어요. 좀 트렌디하게 뭐 염색도 시키고 싶고, 예, 빨간색으로 되면은 같이 하겠습니다. 국찬이 형이랑. 예.
순위요? 아, 순위는 한 번 저번에 중간에 봤는데 오랜 걸렀더라고요. 30, 40몇인가 안 될 것 같아요. 우석이 많이 뽑아주세요. 우석이, 우리 우석이. 한 명은 가야죠. 저희 우석이 많이 뽑아주시면 우석이가 커피를 아마 돌릴 겁니다.
아, 김국찬 선수가 사시는 거예요, 커피를?
아니죠. 우석이가 사야죠. 아, 저는 이제 글렀다고 봅니다. 우석이 뽑으면서 한 자리 남으니까요. 뭘 할까요? 팬분들이 정해주세요. 만약 뽑히게 되면 팬분들이 정해주시면 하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16위 이우석. 매일 보죠. 저희가 맨 밑에 있어요. 그 투표 거기에. KBL 진짜 나빠요. 그럼 저 촬영 협조 안 할 거예요. 이건 저희 선수들 매력이 얼마나 넘치는데 지금. 공약이라 선정이 될 경우를 말씀드린 거잖아요. 이거를 올리시면 이제 팬분들이 적어주실 거 아니에요. 그걸 선정해서 제가 그걸 시행하는 걸로. 아시다시피 저희 모비스가 많이 떨어져 있는데 <laughs> 많은 투표 해주셔서 저희 형들도 많이 올라올 수 있게, 저희 태환이도 국찬이 형도 많이 올라올 수 있게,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게 많은 투표 해주십시오. 서운해요.
Vote more for us, you know, we need y'all's support fighting Mobis.
아, 뭐 다 나갔으면 좋겠는데 후보들 우석이랑 프림이랑 둘이 좀 똘끼가 있어가지고 아마 올스타전 나가면은 저요? 아. <laughs> 인기가 없나요? <laughs> 프림도 뽑아주신 팬분들이 시키는 거 다 해야죠.
보장하실 수 있어요?
아, 그럼요. 예. 충분히 하리라 생각합니다.
그 내용 전달하겠습니다.
네.
피버스TV.
피버스TV.